쭉 하고 올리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한 단, 두 단, 세 단 하면서 조금씩 고개는 내려. 굉장히 착한 분이신 것 같아요. 만드신 분들이. 여러분들 신경질 날 때 꼭 쓰시라고 꼭 한번 써보세요. 안녕하세요. 선덕 BEAUTY HOME의 minsunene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눈화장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뭔지 아시겠죠? 뷰러. 우리 뷰러 찢다가 정말 눈물 질질 흘려서 눈화장 하다 말다 못하는 경우 너무 많지 않았어요? 속눈썹 몇 가닥 되지도 않는데 또 하다가 또 뽑아지는 경우도 있고, 사실 요즘에는 보면 쌍꺼풀 수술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쌍꺼풀 수술을 하고 났는데 이 뷰러를 했더니 완전 달라지네? 눈매가 달라졌으니까 뷰러 사용하는 방법도 달라져야 되거든요. 지금부터 한번 볼게요. 동양인 눈매, 저처럼 굴곡이 별로 없는 사람들, 평평한 눈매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했었을 때 가장 적합한 40, 50대 엄마들이 예전에 유행했던 이 시세이도인데, 약간 눈이 곡선이 동그랗고 쌍꺼풀이 크시고 속눈썹이 기신 분들은 얘가 폭이 좁아. 이렇게 보시면 폭이 좁아요. 뾰족하게 올라가는 단점을 갖고 있는 시세이도, 물론 장점도 있죠. 동양적인 눈매를 가지신 분들이 곡선이 완만하신 분들이 쓰시기에는 아주 적당합니다. 맥은 브랜드 자체가 사실은 유럽에서 온 거다 보니까 곡선이 아주 이렇게 동그랗죠. 눈 안에 있는 눈동자가 유독 크신 분들이 있어요. 또한 쌍꺼풀이 두꺼우신 분들, 이런 분들이 이런 걸 쓰시면 안쪽에서 동그란 눈매를 싹 잡아서 부드럽게 올려주기 때문에 아주 성공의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대중적으로 무난하게 동그란 눈매가 쓰시기에 딱 좋은 뷰러예요. 세 번째, 우리나라에서 만들었습니다. 보세요. 라네즈 거. 와, 스프링이 달렸어요. 기가 막히죠? 정말 적당히 동그래요. 얘의 가장 큰 장점은 또 뭔지 아세요? 폭이 되게 넓어. 속눈썹이 길고 두꺼우신 분들이 진짜 찝으시면 속눈썹이 너무 예쁘게 올라갈 수 있고, 검수한 결과를 보니까 그냥 짚는 것보다 거의 5배, 6배 효과가 난다고 생각하니 어떻겠어요? 밀착도 정말 잘 되고 진짜 이쁘게 올라가고 오래 고정시킬 수밖에 없는 어마무지한 큰 장점이 있는 거예요. 스프링까지 달려서 저는 이 뷰러를 쓰니까 진짜 눈이 땡그랗게 커지는 거예요. 진짜 신나게 한번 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써보세요. 예쁜 화장품, 예쁜 도구들을 좋아하는 분들이 진짜 많잖아요. 예뻐서 사신대요. 예뻐서. 패킹도 약간 투명이어가지고 폭신하기도 하고, 이렇게 보시면 이 뷰러도 이렇게 곡선이 동그랗고 그 다음에 진짜 넓어요. 쌍꺼풀이 크고 속눈썹이 길고 화려한 눈매를 가지신 여성분들이 인스타컷에나 이렇게 딱 했을 때도 너무 예쁘니까 인기 많은 제품이에요. 기능도 좋지만 더 예쁜 뷰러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꼭 한번 써보세요.
막 라이터로 막 지져가지고 하다가 막 눈썹 태우고 <laughs> 이런 경우 되게 많잖아요. 물론 저희 아티스트들은 지금도 이렇게 고데를 해서 사용하기는 해요. 요즘처럼 이렇게 마스크를 많이 쓰고 습기가 계속 눈을 올라와서 자꾸 처지는 이런 속눈썹들을 위한 정말 정말 신박한 게 나왔습니다. 여기에 지금 있는 이 패킹이 원래는 붉은색이잖아요. 그쵸? 얘를 히팅을 하잖아요. 화이트로 변해요. 그때 되면 쓰라고. 정말 신기하죠? 굉장히 착한 분이신 것 같아요, 만드신 분들이. 지금 보시면 제가 몇 마디 했는데 얘가 지금 화이트가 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져보면 적당히 따뜻해요. 속눈썹 좀 길게 많이 붙였을 때 같이 결합시키는 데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 오후쯤 되면 습기 때문에 좀 내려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그냥 하시는 것보다는 살짝만 올려주시면 처음처럼 바꿔주는 데는 정말 큰 도움 됩니다. 얘는 한 개 정도 있으시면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너무나 유명하죠. 너무나 이거 부분뷰러. 저가 지금 32년차 됐거든요, 메이크업 한 지. 초창기 시작할 때부터 이 뷰러는 있었던 것 같아요. 내 눈폭이 너무 넓어서, 내 속눈썹이 너무 옆으로 길어서 내 이 뷰러가 다 담지 못하시는 분들, 기존 거 가지고 뒤에 붙이 다 망쳐진단 말이에요. 사실 이 브랜드에서 다른 제품은 안 써도 이 부분 뷰러는 그 옛날부터 지금까지 너무 유명할 수밖에 없는 게 정말 이것만한 게 없습니다. 끝에가 씩 올라가야 예쁜데 꼭 끝에가 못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 신경질 날 때 꼭 쓰시라고 부분 뷰러 꼭 한번 써보세요. 제가 지금부터 뷰러를 건강하고 예쁘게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내 속눈썹엔 이물질이 없어야 되겠죠? 깔끔하게 좀 정리가 돼 있어야 되는 건 기본이고, 속눈썹을 결정적으로 찝어주는 실리콘, 내 거 정말 깨끗해라고 얘기하시는 분 10분 중에 한 분 있을까 말까 할걸요 아마. 여기가 원래 화이트였는데 정말 새까맣게 덕지덕지 돼 있으시죠? 계속 그냥 쓰는 거예요. 닦지도 않고. 눈 안에 생기는 안 좋은 병은 나한테서 비롯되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깔끔히 클렌징해서 써야 된다는 거. 투명은 투명대로. 그 다음에 비가 오는 날이나 습기가 좀 많을 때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세범 파우더를 묻히세요. 속눈썹에 살짝 묻어있겠죠. 거기에다가 워터프루프 마스카라를 딱 하면 어떨 것 같아요? 더 두껍고 건강하게 탁 달라붙어 있겠죠. 그쵸? 그 다음에 이걸 집으실 때 그냥 이렇게 쭉 하고 올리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그러지 마시고 한 단, 두 단, 세 단 하면서 조금씩 고개는 내려. 그리고 뷰러는 살짝 올라가야 돼요. 자연스럽게 리듬이 타면서 속눈썹은 예쁘게 곡선으로 올라가고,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바짝 쓰는 이상한 속눈썹 안 됩니다. 여러분들 눈 화장할 때 가장 중요한 거 뭔지 아시죠? 솔직히 아이라인 안 그리고 뷰러만 예쁘게 올리고 마스카라하고 내 립만 틴트 딱 바르고 톤업 베이스만 딱 하고 나가도 남자친구 만나면 남자친구가 뭐라 그래? 네 쌩얼은 왜 이렇게 예쁘니? 이렇게 속일 수 있는 템이잖아요. 그쵸? 인사하는 뷰러 꼭 한번 해보세요.